내가 무슨 얘기 하려고 했었어. 처음에 시작할 때 재밌게 하려고. 무슨 얘기였냐면 그냥 시작하자. <laughs>
머리 괜찮은 거 맞아?
자연의 최고의 선물이죠, 햇빛은. 눈이 멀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따란! 짜자잔! 방금 이렇게 포물선. 팔찌. 야! 어떻게 변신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이입니다. 항상 댓글창을 보면은 꼭 달리는 댓글들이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 하면 짜라란! 반지 뭐예요? 팔찌 뭐예요? 하는 액세서리에 관련된 질문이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평소에 매일매일 하고 다니는 액세서리들, 주얼리, 장신구들 <laughs> 그걸 같이 살펴보고 제가 어떻게 레이어드 하는지, 어떤 식으로 이 물건들을 샀거나 얻었는지 그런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들인데 거의 잘 때도 씻을 때도 빼지 않는 장신구들이에요. 왜냐면 귀찮거든요. 제일 궁금해하실 거는 이거 같아요. 반지. 짠! 태어나서 받은 질문 중에 가장 많이 받는 <laughs> 질문이 이 반지에 대한 질문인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제가 산 게 아니에요. 빈티지랍니다. 20살, 21살쯤에 제 친구가 이 은 가락지를 쌍가락지로 끼고 온 거예요. 그래서 그냥 무심코 와 이거 예쁘다 그랬더니 우리 엄마 거야. 하나 줄까? 해가지고 너 가져? 하고서 쌍가락지 중에 하나를 빼서 저한테 준 게 이거거든요. 근데 이게 어머니한테는 상의가 안 된 거예요. <laughs> 엄마가 너 반지 어디 갔냐? 다시 가지고 와라 해가지고 하나는 세이 줬는데 그럼 엄마 하나만 가져 해서 결국은 친구 어머님과 저의 우정링이 <laughs> 된 그런 반지입니다. 심플하고 도톰하고 맨들맨들해서 매일매일 착용해도 별로 걸리적거리지 않거든요. 이걸 얻게 된 순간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빼놓은 적이 없어요. 만두 빚거나 요리할 때나 그럴 때는 빼긴 하는데 지금까지 쭉 차고 있는 정말 저의 데일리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반지 바로 옆에 있는 요거! 이 반지는 반지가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 피어싱입니다. 귀에 하는 피어싱 있잖아요. 손가락에 왠지 맞을 것 같아가지고 껴보니까 잘 맞아서 끼고 다니는 거예요. 피어스를 만들 때 사용하는 surgical 소재고요. 녹이 슨다거나 변형이 있다거나 그런 게 좀 적은 소재라고 알고 있어요. 그 다음은 팔찌! 이 두꺼운 체인 모양 팔찌는 이것도 빈티지예요. 차고 다니다 보니까 제가 입고 다니는 스타일에 튀지 않게 무난하게 잘 어울려서 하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이것은 짜자잔! 커스텀 주얼리예요. 만든 팔찌고요. 언니가 만들어줬어요. 저희 언니가 가지고 있는 재료들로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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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시켜가지고 만들어준 그런 팔찌예요. 동대문 종합시장 가면은 액세서리 상가에 이런 실버 체인이나 실버 펜던트들 이런 것들을 많이 팔아요. 골라서 구성해서 그렇게 그냥 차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마지막! 목걸이에요. 짠! 이 목걸이도 팔찌랑 마찬가지로 체인이랑 펜던트를 골라서 직접 만든 팔찌입니다. 아, 목걸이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냥 구성 자체가 줄이랑 연결고리, 그 다음에 펜던트니까 원하는 디자인으로 직접 만들어서 차고 다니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디자인되어 있는 걸 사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고 내가 원하는 모양을 찾아서 직접 커스텀한다는 거에도 의미가 있으니까. 저는 다행히 손재주가 좋은 언니를 가지고 있어서 <laughs> 이런 액세서리류들은 언니가 자주 만들어주거나 끼던 거 질리면 저한테 주거나, 보면은 제가 지금 제 몸에 하고 있는 모든 장신구들은 이 피어싱 하나 빼고는 제가 돈 들여서 산 게 없어요. 그 말인즉슨 하고 다니는 거에 비해서는 액세서리 쇼핑을 많이 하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귀걸이는요?
아! 귀걸이. <laughs> 까먹었다. 근데 귀걸이도 있고 발찌도 있어. 기다려보세요. 귀걸이는 빼기가 어려워요. 지금 귀걸이는 저는 피어싱으로 바꿨거든요. 하나는 키스링 작가님의 작품 모양을 본따서 만들어진 피어스고요. 다른 하나는 크롬하츠 피어스예요. 근데 이게 정품인지 아닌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laughs> 피어스 편집숍에서 꽤 가격대 있게 구입한 제품입니다. 왜 피어스로 바꿨냐면 귀걸이는 뒤에 꼭다리가 있잖아요. 꼭다리를 이렇게 껴고 빼고 하는 것도 점점 느슨해져서 자꾸 없어지고 또 여기 뒤에 찔리고 걸리적거려서 잘 때 불편하고 그래서 맨날 귀걸이를 끼다 말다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피어스로 바꾸고 나서는 뒤에가 볼로 나사 처리가 돼 있어서 내가 이렇게 억지로 빼지 않는 이상 안 빠져요, 잘. 내가 귀걸이라는 걸 하고 있구나라는 사실조차 까먹은 채 생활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laughs> 물어봤을 때 귀걸이는요? 했을 때 놀란 거예요. 약간 실례이긴 합니다만 이야! 팔찌! <laughs> 여름은 거의 가고 있긴 하지만 운동화나 로퍼 같은 거 신을 때 발목이 잘 보이니까 발찌를 포인트로 하고 있어요. 발찌는 나 욕심이 좀 있는 것 같아.
발점은 어때 보여요?
발목이 보이는 상태에서 발목에 아무것도 없으면 약간 종아리가 더 부각돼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발찌를 하면 발찌에서 시선을 한번 잡아주니까 조금 더 다리가 얇아 보이는 그런 기분이 들고 예쁜 것 같은데. <laughs> 예쁘잖아. <laughs> 과학적인 거 잘 모르겠어. 근데 그냥 좀 다리가 얇아 보이고 패셔너블한 느낌. 하나는 메탈로 된 발찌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 언니가 뚝딱뚝딱 만들어준 발찌입니다. 이렇게 중간에 볼이 돌아다니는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하나는 이렇게 끈으로 된 발찌인데 은 볼이 중간중간 껴있어요. 근데 이게 돌아다니지 않아서 이렇게 딱 고정돼가지고 있는 팔찌입니다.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팔찌로 이렇게 낄 수 있어요. 저는 액세서리 사실 잘 안 사요. 다 언니 거 훔쳐 쓰거나 얻어서 하거나 그런 거죠. 그러면서 꼭 빼놓지 않고 하긴 한다. 귀걸이, 목걸이, 팔찌, 반지, 발찌 이렇게 5가지 제가 매일매일 착용하고 다니는 아이템들을 보셨습니다. <laughs> 사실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있었거든요, 액세서리에 대해서. 근데 이걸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조금씩 생각을 해보니까 그 안에도 나름 저만의 어떤 룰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와서야 발견한 제가 액세서리를 고르는 룰을 공유해드릴게요. 왜냐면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첫 번째, 저는 큐빅이 달려있는 액세서리를 좋아하지 않아요. 이거는 완전히 개인적인 취향이에요. 큐빅이 달려있는 귀걸이, 목걸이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고 정말 예쁘잖아요. 제가 봐도 예쁘거든요. 근데 나한테는 아닌 것 같아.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스타일링이나 가방이나 신발 이런 것들에 잘 어울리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시도를 안 해본 건 사실 아닌데 미안. 큐빅 미안해. 두 번째, 달랑달랑거리는 거 안 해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달랑거리는 게 신경 쓰이고 거추장스럽고 그게 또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거기다가 제가 숏컷이라 달랑거리는 귀걸이를 했을 때 조금 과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달랑거리는 건 하지 않습니다. 그치만 여러분들 자유예요. 큐빅도 달랑거리는 것도 마음껏 <laughs> 활용하셔도 된답니다. 세 번째, 주얼리에도 다양한 소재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골드는 웬만하면 피하는 편이에요. 저의 피부 색깔이 약간 노란 끼가 있는 피부 색깔이어서 골드를 매치했을 때 피부색이 좀 칙칙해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골드는 거의 잘 안 하고요. 실버 아니면 이런 끈, 비즈 중심으로 많이 매치하고 있어요. 마지막, 크기. 작지도 크지도 않은 것을 선호하는데 저의 취향이 확실하게 심플하고 미니멀한 그런 아이템들을 좋아하긴 하지만 너무 얇거나 너무 작은 건 또 별로예요. 변덕쟁이? <laughs> 너무 얇으면 뭔가 하는 의미가 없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어느 정도 전체적인 룩에서 눈에 한 번쯤 띌 만한 그 정도의 크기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레이어드하고 어떻게 매치하는지 그거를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내 생각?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도 그냥 그날그날 느낌대로 골라서 매치하시면 돼요. 그게 기본인데 그래도 제가 가지고 있는 팁을 조금 공유를 해드리면, 첫 번째, 너무 과하게 여러 가지 소재를 같이 매치하지 않는다. Too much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포인트를 하나로 잡고 그거를 보조할 수 있는 아이템을 고르는 것. 그리고 색깔과 조화가 잘 되는 이런 끈으로 된 걸 고른다거나 가벼운 메탈로 된 아이템을 고른다던가, 포인트를 잡은 아이템보다 덜 튀는 것. 예전에는 매일매일 기분에 따라 입는 옷의 색깔에 따라서 아이템들 바꿔가면서 찾거든요. 근데 그때 활용하던 아이템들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염주, 이 비즈 팔찌들, 이건 보라카이에서 사온 거, 이건 제가 일본 유학하던 시절에 남자인 친구가 돌아갈 때 아쉽다고 선물해준 팔찌입니다. 프랑스 사람이었는데요. 근데 이거랑 이 팔찌랑 사랑의 한자 있잖아요. 그게 적힌 나무 조각이 같이 들어있었어. 그 다음에는 끈으로 만들어진 팔찌들.
이거는 진짜 너무 오래 차가지고 발찌랑 팔찌 겸용인데 너무 오래 차서 이렇게 낡아버렸어요. 그리고 체인, 금속류. 하나 더 추가하면 머리끈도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스포티하고 예뻐서 팔찌로 잘 활용했었어요. 이렇게 틴 케이스에 보관을 하면은 뚜껑도 있어서 먼지가 쌓이거나 그런 걸 좀 막을 수 있어가지고 전 주로 이렇게 틴 케이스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원래 은 같은 경우는 이런 지퍼백에 공기가 통하지 않게 놔둬야 색깔이 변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오래 방치해서 변색된 은 같은 경우는 세척제가 따로 있긴 하지만 따로 구입하기가 귀찮기도 하고 어려우니까 제가 쓰는 방법 하나는 치약입니다. 그냥 우리 이 닦는 치약 있잖아요. 이걸 문질문질 해가지고 닦으면 완벽하게는 안 되더라도 변한 색깔을 다시 은색으로 돌릴 수 있고 그걸 차다 보면은 다시 은 색깔로 돌아와요. 신기하죠? 저도 참 다양한 <laughs> 액세서리를 막 바꿔가면서 활용하는 사람이었다면 좋았겠지만 주로 하고 다니는 거 그냥 쭉 하는 거 좋아하고 평소에 착용해도 걸리적거리지 않는 베이직한 아이템들 좋아해서 그렇게 활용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저의 일상적인 아이템 팁이 <laughs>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laughs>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저는 또 이런 소소한 아이템 또 준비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었을까? <laughs> 좋았을까? 알려주세요. 댓글로. 이거를 완벽하긴 안 되는데 이거 반지 자체가 빈티지였어가지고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
이 부분을 보여줘.